최근에 어느 분이 많은 사람들이 별로 해보고 싶지 않은 번지 점프의 경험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. 그 친구의 경험담은 매우 흥미로운 동시에 아주 무섭게 느껴졌습니다. 수십 미터 높이의 다리로부터 큰 고무줄 하나에 의존해서 머리부터 뛰어내리는 것이 재미있을 것으로 생각되진 않죠. 하지만 이 사람이 아무런 어떤 지지장치 없이 뛰어내린 것은 아니었습니다. 이분은 생명과 안전을 보장하기 위해서 하나가 아닌 이중으로 된 고능성 안전벨트에 대해서 설명을 해줬습니다. 안전하다는 거예요. 이 사람이 공중에서 뛰어내릴 때 아주 세밀하게 설계가 돼 있고 또 시험을 통해서, 어, 실험을 통해서 증명된 그 안전벨트가 그분에게 큰 확신을 줬기 때문에 할 수가 있었다는 것이에요. 우리가 이런 말을 들으면서 예수님의 제자로서 죄 많은 세상에서 살아가는 것이 그저 맹목적인 믿음의 도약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우리에게도 인생의 가장 어두운 때에 우리를 붙들어 줄 수 있는 한 쌍의 보호 장비가 있습니다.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구 절에 보면 사도 바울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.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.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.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안전하게 받쳐주는 한 쌍의 보호장비가 있는데, 즉 하나님의 은혜와 예수님께서 완성하신 사역에 대한 믿음입니다. 이런 예비하심의 힘 속에서 구원은 허공으로 내디는 위험한 도약이 아닙니다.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과 또 그분의 한결같은 사랑과 보호 안에서 신뢰를 실행하는 것입니다. 큰 죄악에서 건지신 주님의 은혜 고마워. 나 처음 믿은 그 시간 귀하고 귀하다. 이런 찬송이 있잖아요.
하나님의 은혜를 받아들일 때 하나님의 평안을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. 아멘.